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1월 둘째 주 범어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겨울 수련회가 있습니다. 중등부 수련회가 1월 12일부터 14일까지 현풍 아젤리아에서 열립니다. 성령으로 난 자라는 주제로 이번 수련회가 진행되는데요. 아이들에게 폭포수와 같은 은혜가 쏟아지기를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고등부는 결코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주제로 1월 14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 팔공산 평산 아카데미에서 모입니다. 이번 고등부 수련회는 고신대 우병훈 교수가 강사로 오셔서 은혜의 말씀을 전할 예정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2026년도 범어 영성대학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제자훈련 22기, 사역훈련 21기, 지도자과정 17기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길 소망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1월 둘째 주 범어 뉴스를 마칩니다.